자, 그게 아파트 분양가 자율화와 관계가 깊은데요.
음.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아이엠에프 위기로 경기 침체가 길어지자 정부가 주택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분양가 자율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허.
이때부터 건설사가 저마다의 브랜드를 세우면서 경쟁하기 시작하는데요. 음. 그냥 뭐 마포 아파트 이런 거랑 달라 이제, 그죠?
이달에 분양 공급되는 한 아파트의 모델하우스입니다. 다양한 색감으로 분위기에 변화를 주면서 고급스러운 마감재와 건강을 생각한 건축 자재로 꾸며놓았습니다.
이야.
건설사 측은 이런 이미지를 아파트 브랜드로 더욱 부각시켜 소비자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상당히 좀 매력적인 감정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데 이렇게 요즘에 보면은 뭐 이렇게 삭막한 여기 이렇게 일 층에.
어쩐지 고급화스럽고 좀 참
색다른 면이 있는 거죠. 우리가
다른 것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조, 좋게 느껴져요.
독특한 브랜드를 강조한 아파트는 분양 시장에서 유행처럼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건설사들이 이처럼 브랜드를 내세우는 것은 개성이 있으면서 고급스러운 아파트 이미지를 통해 차별성을 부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공사가 단순하게 자기 아파트 이름만 붙이는 게 아니라 어, 시공사 이름에다가 별도의 brand name을 붙여가지고 어, 그 아파트의 투자 가치를 좀 올려보려는 시도가 많아요.
부동산 시장에서 차별화가 그 어느 때보다도 강조되고 있는 만큼 건설업체들의 독특한 브랜드 경쟁은 앞으로도 가속화될 전망입니다.